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생일 파티 못했어.
생일 파티 못해서 속상해.
어. 삐졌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깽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지금 저희는 인천공항이에요. 나린이 다린이 방학 동안에 정말 많이 놀게 해주자가 제 계획이었는데요. 네, 방학 전 마지막 여행을 가기 위해서 지금 공항에 있는데요. 마침 오늘이 또 나린이 생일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기억에 남는 생일 축하를 해줄 수 있을까 하다가 비행기에서 한번 축하를 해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나린이 몰래 제가 여기 케이크 있을지 모르겠지만 케이크 없으면 빵이라도 사서 비행기 안에서 축하를 해주려고 해요. 자, 그럼 케이크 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풍이님이 애들 데리고 장난감 샵에서 지금 <laughs> 구경을 하고 있거든요. 일부러 저한테 시간을 벌어주느라고 애들을 데리고 있는데,
뽀로로 엄청 큰데? 우리 다리보다 다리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다리보다 더 올라가면 안 돼.
우와.
니보다 커. 아니야, 니보다 작아.
오.
좀 되게 아쉬운 게 항공사에서 생일 케이크를 준비를 해주는 걸 제가 몰랐어요. 알았으면은 진작에 했을 텐데 어쨌든 나린이 생일 파티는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과점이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 뭐지? 제과점 같은 건 없죠, 이 안에? 여기 스타벅스밖에 없는 거죠. 네, 역시나 제과점은 없다고 합니다. 네, 여기 커피숍에서 케이크나 빵을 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케이크 있는데 뭘 사야 될까요? 그냥 이거 조각 케이크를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샀습니다. 그리고 참 제가 나린이 선물도 준비를 했거든요. 나린이가 흔한남매 책을 갖고 싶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또 사러 갔거든요. 자, 우리 나린이가 찾던 흔한남매 만화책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렇게 책을 샀는데요. 아직 2권은 안 나왔나 봐요. 2권이 안 나온 건지 여기 없는 건지 어쨌든 일단 1권만 사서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거는 요 가방에 숨겨놨다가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나린이 다린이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다고 했는데 어디 있지? 아무 데도 없는데요. 저만 놔두고 사라졌어요. 어디 갔지? 혹시 저기 조금 보이는 게 나린이 다린인가요? 뭐야? 왜 엄마 놔두고 너네끼리만 가? 아빠는 어딨어? 아니요, 먼저 막 가시면 어떡해요?
예?
혹시 저만 놔두고 세 분이서 그냥 가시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진짜.
화장실을 빨리 갑시다.
화장실이 급하시군요.
여러분, 저희 이제 비행기 탔습니다. 우와, 나린아, 나린이 오늘 생일인데,
응. 생일 파티 못했어.
생일 파티 못해서 속상해?
아.
<laughs> 삐졌어?
삐졌어.
어떡하지? 그럼 여행 가지 말고 나린 생일 파티하러 다시 집에 갈까?
아. 여행보다 생일 파티가 중요한 거야.
아, 그래?
다음엔 꼭 생일 파티.
알았어. 나린아, 사실은 준비한 게 있어.
뭐?
이거 잠깐만 펴볼래?
이거 어떻게 먹어요?
뭐라고?
눈은 안 감아도 이거 뭐야?
눈은 안 감아도 돼? 사실은 이거 케이크야.
헤이? 여행보다 생일 파티가 중요한 거야.
아, 그래? 열어볼까요? 오, 예쁘다.
근데 한 조각밖에 없네.
예, 비행기에서는 너무 큰 거를 하면 좀 그러니까 엄마가 한 조각 사왔어요. 한 조각도 괜찮지? 근데 여기서는 촛불을 또 붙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엄마가 또 준비한 게 있어. 짜자잔. <laughs> 초 대신 꽂아주세요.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다린아, 이제 누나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까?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사랑하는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누나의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나
촛불은 못 보니까요. 그냥 뽀뽀해주세요, 여기다.
먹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다린아, 준비한 게 있지요.
엄마의 선물은 없어?
뭐라고?
엄마의 선물은 없어?
엄마의 선물. <laughs> 이건 다린이가 준비했대요.
이건 뭐야? 편지다.
뭐라고 썼어, 다린이가? 누나 사랑해.
땅.
뜯어봐, 뭘까?
어? 필터.
오! 와. 이거 근데 엄마가 그때 사준 거 아닙니까?
봐봐. 내가 이거 안 썼어.
안 썼죠.
내가.
누나한테 양보하는 거예요?
응.
우와, 착해라. 자, 그리고 나린아 기대하시라.
뭐?
엄마가 준비한 것도 있지요.
다린이 거는?
<laughs> 자, 여기 꽁꽁꽁꽁 숨겨놨습니다. 우와.
우와.
짜자잔.
까볼게.
나린이가 갖고 싶어 했던 거예요. 와. 거기에 엄마가 편지도 써놨다.
어디? 여기 있다.
읽어봐.
사랑하는 우리 딸 나인아, 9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다 하고 핑계로 엄마가 많이 못 챙겨줘서 정말 미안.
속상해도 겉으로 표현하지 않고 옆에서 항상 엄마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가 나린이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앞으로 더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할게. 지금처럼 건강하게만 자라줘. 사랑해, 나린아. <laughs> 나린 생일 축하해. 이제 다시 집으로 안 가도 되겠지? 생일 파티 했지? 베트남 다낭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재밌게 놀자. 자, 그럼 여러분 다낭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고고! 자, 여러분, 나린이 호텔에 도착해서 지금 맛있는 생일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거 봐도.
자, 근데 여기 어마어마한 게 나왔죠?
응, 가장.
와, 대박. 너 이렇게 좋은 거 먹어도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응.
오늘 생일날 기분 어때?
그리고 이렇게 이 비싼 뷔페야.
완전 최고? <laughs> 비싼 뷔페는 아니야. 그냥 호텔 안에 있는 뷔페야. 나린, 생일 진짜 진짜 축하하고 맛있게 먹어.
응.
다린이도 맛있게 먹어.
응.
행복해?
응. 내 것도 가져올게, 미리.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 우리 나린이 이제 밥 먹고 마트에 왔어요.
엄마.
마음에 드는 거 집어. 여기 나린이 다린이 좋아하는 치즈 있는데?
여거.
아, 이거 살 거야? 여기 안에 두 개 들어있어. 하나씩 하나씩. 와, 이거 뭐야? 완전 귀여워. 수박 젤리래, 수박 젤리.
얘는?
밀크 푸딩 젤리? 수박 젤리 사서 먹어보자, 이거.
엄마, 다리.
너무 귀엽다. 나린아, 선물이야. 빨간색 하나. 다린아, 선물이야.
와, 저금통이다.
저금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문제가 있어. 한국에 캐리어에 못 넣어가지고 가. 니네가 안고 가야 돼.
와.
괜찮아? 괜찮아?
좋아.
오. 우와, 한국 과자 여기 다 있다. 나린이 뭐? 새우깡. 우와, 이거 아이스크림 모양인데, 다린아? 이건 엄마가 살게. 그럼 같이 먹어볼까?
누나도.
이건 딸기? 알았어, 알았어.
바나나도 있어.
아니야, 이거 먹자. 딸기. <laughs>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아까 마트에서 사온 젤리를 한번 열어보자.
안 열려. 아빠 찬.
뭘 아빠 찬스야. 줘봐, 줘봐. 뚜껑 없어요, 밑에? 본인님, 애들 이거 못 열고 있어요.
예.
다린아, 잠깐만. 얘 이거 부시려고 그래요. 빨리 와야 돼, 빨리.
이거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그냥 일단은 돌리면은.
저기요, 저기요.
어!
뭔가. 오!
맞다!
일단은
<laughs> 목 돌아갔어. 곰돌이 목 돌아갔어. <laughs> 곰 어떡해, 이거 목 돌아갔어. 빨리 곰돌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빨리 목을 돌려줘.
좀 쉬어라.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빨리 해달래, 애들 지금.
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열는 게 반대 방향으로 열어야 되나 봐요.
아, 진짜 여러분 진짜 궁금하다. 무슨 맛인가. 자, 우리 다린이 통 안에는 노란색, 하얀색 젤리가 들어있는데, 자, 여러분.
엄마! 엄마, 근데 탱글탱글해.
엄청 탱글탱글해요.
응.
무슨 맛? 무슨 맛?
밀키스.
밀키스 맛이야? 오, 그럼 노란 거는? 오, 이제 노란색도. 왜?
맛없대.
아, <laughs> 표정 봐. 너 이거 한 통 다 어떡할 거야? 이렇게 많은 거. 자, 우리 나린이는 수박 젤리답게 이렇게 빨간색인데요. 자, 한번 먹어보십시오. 왜 그래? 왜?
맛없어. <laughs>
그러면 우리 이거 젤리는 심심할 때 하나씩 그냥 <laughs> 벌칙으로 먹고 여기 보면 저금통이니까 우리 저금통으로 씁시다.
벌칙으로 안 돼.
자, 토린 여러분, 이렇게 우리 나린이, 다린이 오늘 하루 또 재밌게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나린이 생일이라고 축하해주신 분이 너무 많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
뭐 하는 거지?
구독해주세요.